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창군의 소식을 발빠르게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평창군정방송입니다. 주간 평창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저와 함께 평창 속으로 빠져보시죠. 네, 역시나 이번 방송도 게스트 모셔서 함께 할 텐데요. 지난주에 군수님께서 직접 뽑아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세정과장 김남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저번 방송에서 군수님이 직접 이름을 뽑아주셨는데 어떠셨어요?
예, 너무 놀랍고 잘할 수 있을지 걱정스러웠습니다.
또 제가 듣기로는 군수님께서 엔지가 안 나게 열심히 하라고 말씀을 드리겠다 이렇게 말하셨어요. 좀 열심히 준비하고 오셨나요?
예, 잘할 수 있도록 저 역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벌써부터 약간 긴장하고 계신 것 같은데 조금 긴장을 내려놓고 또 세정과장님이시니까 세정과에 대해서 짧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평창군 세정과에서는 이 고향사랑 기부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정과는 세정, 부과, 징수, 세수입, 지방소득세 등 오 개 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종 세금, 자동차세, 담배 소비세 등 세무행정에 가-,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세금과 관련된 많은 업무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또 앞으로도 성실 납세하는 국민들을 위해서 힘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또 이곳이 좀 특이합니다. 이거 어떤 곳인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여기는 평창 바위공원인데요. 평창읍의 대, 대표적인 관광지고 또 수석 정시강, 캠핑장들이 많이 있어 어, 관광객들이 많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과장님도 평소에 좀 방문을 하시나요?
예, 자주 옵니다.
와서 좀 어떤 걸 하세요?
뭐 산책도 하고 조깅도 하고 물고기도 잡고 그렇습니다.
물고기도 잡으시는 건가요?
예, 물고기 <laughs> 잡습니다.
좀 많이 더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많이 알려져가지고 많이 올 겁니다.
그럼 이번 코너는요, 평창군의 자랑스러운 마을을 소개하는 우리 동네 최고야 코너입니다. 오늘 과장님 어떤 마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예, 이번 마을은 흥이 넘치는 마을하면 빠질 수 없는 곳입니다.
흥이 넘쳐요? 노래를 부르거나 춤을 추고 이런 마을일까요?
아, 아닙니다. <laughs> 이곳의 주민들은 더 건강하고 흥이 넘치는 취미를 즐기고 계십니다. 궁금하시면 화면으로 보시면 알 겁니다.
흥이 넘친다고 하셨는데 그럼 과장님도 평소에 좀 흥이 넘치시는 편이신가요?
예, 흥이 넘치는 편입니다.
그럼 노래도 좀 즐겨 부르시는.
예, 가끔
그러면 십팔 번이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기거래사입니다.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불러도 되나요? 어,
그럼요.
하늘 아래 땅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 가수
<laughs> 감사합니다. 이, 이렇게 큰 목청으로 아나운서 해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뭐 처음이 돼가지고 많이 떨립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준비한 마을 소개 영상 바로 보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우리 동네가 최고야.
최고야.
따끈한 정이 넘치고 소소한 기쁨이 가득한 곳.
맞아, 난 죽을 때까지 여기 살 거야. 막.
한 번 오면 절대 빠져나올 수 없다는 마성의 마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랑스런 우리 동네 용평면 백옥포 이 리로 출발! 평창 열두 개의 명당 육포 육미라고 있다지요. 그중 육포 중에 으뜸 간다는 백옥포 황토구들 마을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저희 마을은 농진청에서 지정한 평창군 체험 휴양마을의 협의회에 속해 있는 황토 구들 마을이라고 합니다. 속사천과 흥정천이 만나서 평창강이 시작되는 곳이거든요. 네, 평창의 유일한 두물머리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한 칠십여 가구 정도가 현재 거주하고 있습니다.
자연이 내어주는 소리, 그림보다 아름다운 경치. 이 동네에는 꽃도 밭도 사람들의 웃음까지도 유기농 명품이라는데요. 아니, 어디 가시는데 이렇게 웃음꽃이 피나요?
장구 치러 가는데요. 저희 마을에서 하는 모임이에요. 고고장구. 이따 구경 오세요.
매주 수요일마다 장구를 배운다는 이곳 주민들.
자, 같이 흔드는 게 아니고, 자, 이거는 일단은 고정이야. 자기 얼굴이
그러니까 노인회, 부녀회 같이 장고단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일 년 반째 이제 장고를 배우고 있는데 처음으로 이번에 그 장고 경연대회를 가거든요.
그래서 소풍 같은 인생과 진도 아리랑을 전적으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궁뎅이 좀 흔들어봐. 네, 다섯, 여섯. 자, 이 음악에 맞춰서 자, 우리 신나게 해봐요.
한, 둘, 셋, 넷. 흥겨운 가락에 입꼬리는 들썩들썩, 어깨춤은 덩실덩실. 이 흥겨움은 옥포리 주민들의 건강한 활력이 되었다는데요.
아, 너무 신나죠. 제가 코로나 후유, 예방 후유증으로 일어서지도 못했는데 이거 배우면서 원기가 회복이 되고 일어나서 이제 이렇게 신나게 장구도 치고 그렇게 됐거든요.
이거 하고 나면은요, 스트레스가 확 풀리고 너무 기분 좋아요. 그래서 안 빠지고 오는데 오늘 제가 좀 늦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장구 연습이 끝나고 주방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백옥포 여사님들.
이게 장구 끝나고 나면요, 주민들끼리 모여서 점심 같이 나눠 먹으면서 이야기도 하고 그러고 헤어져요.
친환경 농업을 고수하고 있는 이 동네의 먹거리는 대부분이 텃밭에서 난 건강식재료입니다.
제가 하우스에서 키워가지고 물만 줘가지고 유기농으로 키워가지고 와가지고 우리 회원님들하고 먹으려고 따왔어요.
맞아, 난 죽을 때까지 여기 살 거야. 막 응급실에 실려가면 일일구에서 실려갈 거야, 원주로. 서울 안 올라가고.
이렇게 새로운 활력을 찾은 주민들은 최근 제일 회 평창강 축제를 통해 에너지를 나누기도 했다는데요. 다들 얼마나 좋으셨을까요? 송어보다 더 힘찬 이 동네 주민들의 에너지. 평창 용평면 백옥포가 으뜸 명당이라더니 행복지수도 이 예쁜 미소도 아주 으뜸입니다.
마을 스스로가 살기 좋아야 네, 좋은 마을이다라고 소문이 나고 그게 저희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 주민 스스로가 예, 가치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명품화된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각종 체험을 통해 백옥포의 풍요로운 자랑거리를 보여주고 한국 전통구들 또한 널리 널리 알려서 전 세계인의 발길이 닿는 곳. 사계절이 온통 아름다운 평창군의 으뜸 명당. 여기가 어디라고요?
네, 영상 보고 오셨습니다. 저는 영상 중에서 한 주민분이 난 죽을 때까지 여기서 살 거다 이렇게 말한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곳 주민들은 함께 취미를 즐기고 음식도 나눠 먹고 정말 즐겁게 살아가고 계십니다.
네, 함께하는 즐거움은 그 어떤 행복과도 비교할 수 없다고 하죠. 저도 다음에 장구 한번 배우러 가봐야 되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럼 다음 동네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 주간의 평창군의 소식을 전하는 해피 칠백 뉴스입니다. 첫 소식은 고향 사랑기부제 관련 소식인데요. 또 세정과장님이신 만큼 너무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첫 소식 먼저 전해주시죠.
네, 우리 군에서는 문화용평, 알펜시아, 히닉스 평창과 함께 고향사랑기부제 관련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평창군 고향사랑기부제 예우의 일환으로 기부자에게 보유한 관광시설 중 일부를 할인하는 내용으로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십만 원 이상 기부하는 기부자에게는 기업의 워터파크, 스키 리프트 렌탈 등 정상 이용요금 대비 할인 쿠폰이 제공됩니다. 할인 쿠폰의 이용 기한은 워터파크 관광 케이블카는 내년 사월까지며 스키 리프트 렌탈 등, 렌탈은 이십삼, 이십사 동계 시즌입니다. 또한 각 쿠폰 일매는 이 인까지 적용되며 자세한 내용은 각 리프트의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난 십육 일 자활근로사업단 와플대학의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자활근로사업단은 관내 열여덟 세 이상 육십오 세 이하의 저소득층에게 공공 일자리를 제공해주는 사업으로 근로취약계층에게 일자리 제공 및 자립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군청 별관 삼 층에 개점한 와플대학은 기존 직원들을 위한 매점 및 휴게 공간으로 활용됐던 해피존의 운영이 종료되면서 올해 초 카페 운영 공고를 통해 입점하게 됐습니다.
군 보건의료원과 굿라이프 연구소는 지난 십칠 일 어르신 건강돌봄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평창군이 이천십사 년부터 특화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는 노쇠 예방관리 사업과 비대면 스마트 기술 기반 시니어 건강돌봄 사업 플랫폼 구축을 위해 추진됐습니다. 지역사회 근감소증 어르신들의 운동과 영양을 챙기는 프로그램의 운영을 위해 굿라이프 연구소에서는 노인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의 지원과 영양자문 등을 전문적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우리 군은 한국여성수련원과 함께 민원 담당 공무원 마음치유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힐링 프로그램은 민원 응대 과정에서 발생하는 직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재충전을 통해 보다 나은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실시됐습니다. 본청과 읍면 민원 공무원 사십여 명이 참석하여 스트레스 관리와 현장 체험, 문화예술 관람 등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또 심재국 평창군수가 참여하여 직원과의 대화를 통해 민원 담당자들의 애로사항을 듣고 민원 현안에 대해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소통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네, 과장님, 제가 듣기로는 오월 이십일에 용평체육공원에서 면민체육대회가 열렸다고 들었습니다. 맞나요?
네, 그럼요. 그날 햇빛이 내리쬐는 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면민들이 아주 신나게 즐겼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줄다리기와 윷놀이 등 다양한 종목들이 구성되어서 아주 재밌는 행사였다고 하는데요. 또 이런 자리에는 우리 리포터 임혜준 씨가 빠질 수 없죠. 가서 신나게 즐기고 왔다고 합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 이거 기분 짱! 십 년을 또 젊어지는 것 같고.
가장 최고입니다, 최고.
즐겁고 <laughs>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둔전평 농악단의 신명나는 농악 소리로 용평면민 한마음체육대회가 시작됐습니다. 또 평창의 홍보대사죠. 아리엘의 무대까지 더하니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아침 일찍부터 음식 준비에 분주한 각마을 부녀회원들. 고기부터 맛있는 반찬들까지 다양한 음식이 준비되어 있는데 힘들지 않으세요?
용평면의 큰 잔치라 아주 행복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전부 어르신들도 만나고 못 봤던 분들도 만날 수 있으니까 참 좋은 행사지 않아요?
윷놀이, 줄넘기, 힘자랑대회 등 다양한 종목들이 펼쳐졌는데요. 윷놀이로 체육대회의 첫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마을을 위해 힘차게 화이팅을 하는 선수들. 아니 그런데 여기 윷놀이 프로 선수가 있어요. 던지기만 하면 윷! 오! 어쩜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비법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이, 비법 없어. 그냥 그날 재수지 뭐.
이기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이겼어.
아, 자신이 없어가지고. 네. 뭐요?
자신이 없었는데.
어, 일상을 접어두고 이렇게 나와 노니까 좋네요. 오늘 날씨도 좋고 기분이 좋아요.
각자의 팀을 응원하며 윷을 높이 또 힘차게. 마을 대표 남자들의 자존심이 걸려있다. 환상적인 실력과 팀워크를 뽐내는 족구 경기. 하지만 여기에 여자들도 질 수 없죠. 승부차기 경기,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마을 대표 선수라 실력이 대단합니다.
황홀해요, 황홀해요.
와, 이거 평소 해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와, 일 등
감사합니다.
이어진 한마음 줄넘기. 한 개라도 넘겨야 될 텐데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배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죠? 예, 이게 몸이 무거워서 한번 뛰기 좀 힘드네. 그죠? 연습이 좀 필요한데 좀 미안합니다. 예, 부끄러워요. 찍지 마. <laughs>
넘어져도 하나 된 마음이 중요하죠. 그 전에 힘찬 파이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둘, 셋!
이번 체육대회의 하이라이트, 힘자랑대회. 용평면의 천하장사는 과연 누굴까요? 아무리 무거워도 여유로운 참가자들, 노래에 춤도 추고 미소도 띄우며 즐겼는데요. 팔이 부들부들 떨려도 이 정도는 견뎌야 일 등 할 수 있겠죠? 과연 여자 천하장사는 누굴까요?
날씬하신데 어디서 힘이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그러게요. 저희 노동비를 위해서.
어! 바로 이어진 남자 경기. 버텨 버텨! 조금만 더! 응원에 힘입어 최선을 다하는 참가자들. 남자 천하장사는 과연 누굴까요?
작년에 제가 삼 등 했는데요. 올해는 제 자녀 아무도 안 나와가지고 그래도 일 등 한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한 선수들과 열정적으로 응원한 용평 면민들.
진짜 마을 주민이 다 합심, 어느 하나 개인이 아니고 다 모아져서 이렇게 즐거운 자리가 됐습니다.
용평 면민들과 항상 건강하고 단합되고 화합된 면민체육대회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덥지만 보다시피 즐겁고 행복하고 하나된 시간이었습니다.
네, 용평 면민체육대회까지 화면으로 만나보셨습니다. 과장님도 운동을 좀 평소에 즐기시나요?
네, 좋아합니다.
저런 줄다리기, 뭐 윷놀이 이런 종목들 중에서 좀 자신 있다 이런 대목이 있을까요?
네, 윷놀이는 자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방송 함께 진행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방송은 아무나 하나 <laughs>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좀 긴장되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잘해주셔서 또 노래도 불러주셨잖아요.
<laughs> 어쩌다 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잘해주셔서 방송이 잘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군정방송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또 과장님이 뽑기로 뽑히셨던 것처럼 다음 주자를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네. 신중하게 한번 뽑아주시죠. 읽어주시겠어요?
네, 기획, 기획실장 주형관님입니다.
기획실장 주형관님, 다 좀 긴장하고 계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방송 선배로서 조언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평소 하시는 것처럼 침착하게 준비하면 좋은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노래도 꼭 쓸 것 같아요.
또한 각종 아유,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네, 잠깐만요. <laughs> 노래도 해야 되나요, 그럼?
어? 하시면 좋은데.
네?
<laughs>
네? 네.
경찰에는 축하해요.
예?
경찰은
진짜 뽑았어요?
진짜 아, 다 보는 데서.
정말이요? 아, 헐.